자, 오늘 영상에서는 왜 월 8,600만 원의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꼭 책을 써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다시피 숫자가 찍혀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후계자 한 분이 소식을 보내왔는데 이번 달 기준 월 8,600 찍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AI SaaS 시스템은 물론이고 책 시스템까지 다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경제적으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시스템이 온라인 AI SaaS 시스템과 오프라인 책 시스템까지 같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제가 책까지 하라고 했을 때 하면 다 좋은 결과가 납니다. 자, 책까지 쓰게 되면 거의 제 후계자급이 되는데 후계자가 되면 저랑 사실상 동일한 시스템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세한 아이템은 밝힐 수 없는 점이 있는데 어떤 주제냐면 금융 중에서도 코인 referral이라는 주제입니다. 이분은 코인 referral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했고요. 마피아에 들어오면 어떤 아이템을 해야 하는지 제가 1대1로 여러분에게 맞는 구체적인 아이템을 찝어드립니다. 새로 만든 11호기 사이트 월 2996 잘 가고 있다. AI SaaS 한 달 만에 월 1598 수익 인증. 이렇게 꾸준히 책까지 하면 더 빠르겠죠. 책까지 하면 그 책이 사실상 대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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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 이렇게 대본의 모음집이기 때문에 대본 걱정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과가 한 달 만에도 나옵니다. 책까지 하면 결과는 100%가 아니라 150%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런 시스템의 측면에서 늘 연구를 하는데 시스템이란 게 뭘까요? 한마디로 하면 소유권과 통제권이 나에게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한 번 만들어두면 평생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지금의 시대는 AI와 SaaS의 시대입니다. 이 중에서 어떤 카테고리 해야 되지? 어떤 연구소 이름 해야 되지? 어떤 주제 해야 되지? 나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이 구원에도 이 경제적 구원, 이 경제적 구원 중에서도 구체적인 AI SaaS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컴퓨터 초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정해줍니다. 그래서 마피아 상담 양식을 작성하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둔 이 랜딩 페이지에 들어와서 등록을 하시고 밤 8시에 강의를 합니다. 그럼 밤 10시가 되면 상담을 해줄 때 상담 받은 대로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자, 후계자 코스 월 2000 이상 확률 100%. 네, 이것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모두 먼저 오신 분들이 성과를 내놨습니다. 후계자들은 다 100% 됐고 지금은 100%에서 이제 150% 확률로 바뀌었습니다. 최 대표는 100%가 아니면 하지 않습니다. 왜냐? 한 명 한 명 경제적 구원, 영적 구원하느라 바쁘기 때문이죠. 삽질할 시간이 이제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월 8,600 한 번만 벌어도 인생의 금전 문제가 싹 해결됩니다. 자, 마케팅 괴물 7종 프로그램 월 2,000 아이템 주는 거, 연구소 이름, 아이템 양도, 결제 이후 1대1 마피아 컨설팅 이제 다 폐지됩니다. 제가 이런 것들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최 대표가 있을 때, 경제적인 이런 시스템 도와줄 때 얼른 만나서 여러분 인생 앞길을 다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어떻게 상담받는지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상 구원자 최 대표였습니다.